냄새 나지?
응. 아이고, 도솔. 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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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봐, 꼬리, 꼬리콥터. 우리 아가들 냄새 나지? 응? 도솔아. 음, 관룡사 도솔이에요. 응? <laughs> 냄새 좋아. 아이고, 냄새. <laughs> 이름이 도솔이래요, 도솔. 도솔이. <laughs> 도솔. 도솔아. 몇 살이야? 도솔이 몇 살?
요새는 가면 비 온다 밤에 온대.
<laughs>
옛날에 불나가지고 사람 많이 죽었다, 아이가.
뭐래?
도솔이 냄새 꽂혔네. 응, 다리 냄새 나지? <laughs> 도솔 안녕. 구경 좀 하자. 작가님, 이 소나무 좀 보세요. 와,
일단 좀 오래됐다.
소나무 잘 키워놨네.
이걸로 뒤로 좀 가보지.
예, 예, 예. 잠깐 대웅전에 좀 가서.